자, 이어서 147번 라훌라를 위한 가르침의 작은 경이에요. 자, 이 경은 이제 부처님이 라훌라 존자. 사실 라훌라 존자는 우리가 뭐 부처님의 아드님이다 이렇게 알고 있지만 그 아드님이라는 관점 말고도 부처님은 비구 제자들 가운데 공부를 좋아하는 제자로서의 으뜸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제 라훌라 존자가 주인공이 되는 경은 니까에 여럿 있죠. 그 중에 이제 이 경에서는 부처님이 부처님에게 라훌라에게 해탈을 위해 익어야 하는 법들이 완전히 익었다. 나는 라훌라에게 더 나아가 번뇌들의 부서짐을 이끌어야겠다라는 심의 온전한 생각이 떠올랐다. 여기서 법우님 우리 최근에 했던 그 주제 잠깐 살펴볼까요? 심의 온전한 생각, parivitakka거든.
Parivitakko udapādi.
Vitakka가 있고 이거는 이제 위짜라하고 짝이 되죠. 그런가 하면 이제 여기서 parivitakka라는 말이 나오는 거야. 그런데 사실은 vitakka 앞에 pari, 이건 뭐 그냥 완전하다 이런 의미로 보통 쓰이는 거죠. 두루 완전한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뭐 parimukhang 하면 이제 콧구멍 주위 이런 의미도 되지만 이제 완전한 온전한 vitakka야. 그러면 vitakka라는 요 말하고 pari가 붙은 이 단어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이게 사실은 굉장히 궁금한 주제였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얼마 전에 우리가 이제 보았지만 이 vitakka라는 것이 소유의 vitakka, 분노의 vitakka, 폭력의 vitakka 이렇게 세 가지로 보통 나오는데 그것이 출리의 vitakka, 분노하지 않는 vitakka, 비폭력의 vitakka 이렇게 나오는 거는 일반적으로 하여간 이 vitakka가 가지고 있는 문제 상황을 1차적으로 극복한 거죠.
1차적으로 극복된 상태로 우리가 이해해야 하는 게 초선을 말할 때 vitakka도 있고 vica라도 있는 유심유사의 삼매 이렇게 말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욕계 중생의 상태인 소유와 분노와 폭력의 vitakka를 가지고 있는 삼매, 이 얘기는 될 수가 없죠. 어차피 또 삼매니까 이 소유라고 하는 욕계는 넘어서는 거고, 그럴 때에 vitakka vicara 있다라는 것이 이전에는 없었던 게 초선을 성취할 때 생긴다는 개념이 아니죠. 초선을 성취하기 이전에는 욕계에 속해가지고 소유의 vitakka, 분노의 vitakka, 폭력의 vitakka로 생각이 닦아에서 그런 생각이 떠오르는 거야, vitakka. 그런데 초선이라고 하는 요 상태는 그 소유를 떨쳐내고, 그래서 소유의 vitakka, 소유, 분노, 폭력의 상태를 넘어서 가지고 출리의 vitakka, 분노하지 않는 vitakka, 비폭력의 vitakka. Vitakka가 있기는 있는데 이게 집중되어서 삼매를 성취한다 라는 요 과정에서 그 소유적인 것을 극복하고 출리, 분노하지 않는 비폭력의 vitakka로 요렇게 집중되어진 순일한 vitakka가 생겨나는 거죠. 초선이죠. 그리고 나면 초선에서 그렇게 되고 나면 이제 제2선을 말할 때는 무심무사, 아위딱카 아위짜라.
무심무사.
그래서 vitakka도 없고 vica라도 없는, 그렇게 말하고, 또 이제 삼매를 말할 때 유심유사, 그러니까 유심유사가
무심무사.
vitakka 먼저 없어져서 무심무사, 그리고 무심무사
무심유사 중간에. 아, 예. 둘 다 무심무사잖아요.
여기지. <laughs> 무심유사. <laughs> 그래. 그래서 요게 초선을 성취했다라는 거고, 요게 제2선이잖아. 그리고 제2선으로 가는 요 중간 과정이죠. 그러니까 vitakka vicara가 다 없는 상태를 갈 때에 vitakka가 먼저 없어지는 이제 요런 상태. Vitakka는 닦아로부터 생각이 떠오르는 거고, 떠오른 생각이 색성향 미촉법 중에 어떤 대상으로 찾아가는 거, 접근하는 거 vicara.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18가지 의의 고찰.
그렇죠. 바로 요 자리, 그러니까 애로부터 나온 요 자리에 18가지 의의 행복 이렇게 본 거지. 왜냐하면 이제 그걸 이제 의의 고찰이라고 보면 위짜라를 관찰이라고 지속적 고찰 이렇게 본 거고, 우리는 이제 그거를 접근이라고 보니까 의의 행복 이렇게 본 거지.
의의 행복.
이제 그런 과정에서 하여간 떠오르는 게 먼저 해소되고 그 다음에 접근하는 것까지 해소돼서 제2선에서 무심무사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고민을 한 게 그거죠. 그러면 제2선으로부터는 이제 삼매가 아무리 높아져도 vitakka vica라는 없단 말이야. 그러면 이게 그냥 말 자체만 갖고 보면 vitakka가 없다라고 하면 takka로부터 다음 단계로 떠오르는 게 없단 얘기야? 이렇게 되잖아. 근데 그러지는 않죠. 특히 마지막일까요? 111번 순서대로 경에서 보면 초선 제2선 이후 무소유처까지를 단계적으로 초선에 있는 법들 내지 무소유처에 있는 법들을 다 분석을 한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서 보면 삶의 골격을 이루는 법들은 의도, 관심, 작의, 심, 초, 수 이런 것들은 다 있단 말이야. 생각이 떠오르질 않는데 어떻게 떠오른 이후 이야기인 의도고 욕탐이고 뭐 관심 이런 게 다 있을까? 도대체 vitakka vicara 없다라는 것은 무엇일까? 사실 굉장히 고민스러운 이야기죠. 그래도 마지막이니까야 관통법회 4년 1개월의 과정을 온전히 관통한 아소카 법우님이 여기서 키를 하나 제공했지. 경에 보면은 째따소 빠리 위닦고 우다빠디 라고 해서 심의 온전한 vitakka가 떠올랐다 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 그 parivitakka라고 하는 이 말이 답이 아닐까 라고 지난주지 의견을 주셨지. 그래서 내가 이제 생각을 좀 더 깊이 하고 경에서 parivitakka라는 이 말이 어떤 용례로 나타나는가를 살펴봤다고. 그랬더니 모든 용례, 예외가 하나가 있어. 모든 용례가 홀로 머문, 홀로 머뭄의 상태에서 parivitakka가 나타났다. 근데 이 홀로 머뭄이라는 게 뭐야? 부처님 탁발을 마치고 오후에 홀로 머뭄을 위해서 장님들의 숲으로 갔다. 이래가지고 홀로 머문다라고 하는 이 말이 뭐 그냥 뭐 어디 가서 아이고 혼자 낮잠이나 자지 이런 거 아니잖아. 바로 지금 여기에 행복한 머뭄을 위한 삼매에 들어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홀로 머문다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기본적으로 vitakka vicara 없는 제2선 이후의 상태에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럼 그렇게 높은 삼매에 들었다라고 할 때 그냥 멍청이 법우님 그거 무슨 멍?
멍 때려. 물멍, 불멍.
그래, 물멍 불멍 그랬지. 물을 보고 멍 때린다? 불을 보고 멍 때린다? 이렇게 멍 때리고 있는 게 홀로 머물면서 이거 아니란 말이야. 삼매에 들었다. 홀로 머물면서 삼매에 들었다라는 것도 그 삼매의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는 수행의 지도만 해도 거기서 잠겨 있으면 안 되잖아. 개요의 분석경. 잠겨 있으면 안 되잖아. 그지? 마음이 일어나가지고 내적인 심의 사마타로 법을 드러나게 하고 드러나는 법을 법의 위빠사나로 무상무아를 관찰해서 여실지견하고 그러면 이어서 사마타 위빠사나로 또 해탈지견하고 이게 수행자의 과정이고 완성된 분, 부처님 아라한들은 그게 다 완성된 상태에서 그런 과정에서 수반되는 삼매 수행은 집중과 관찰과 느낌이잖아. 그 과정에서 수반되는 그 높은 행복감, 해탈락, 열반락 이걸 경험하고 있는 게
홀로.
지금 여기에 행복한 머뭄으로 시간을 보내는 아라한들의 삶이잖아. 그러니까 홀로 머뭄 가운데에 째따서 parivitakka udapādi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높은 삼매에 있는 가운데, 뭐 우리가 하여간 단적으로 말하면 무심무사인 제2선 이후에 제2선 이후의 높은 삼매에서 vitakka로 불리지는 않지만 vitakka와는 다른 이름으로도 하여간 삶은 진행이 되는 거야. 그래서 높은 경지로 생각은 떠올라가지고 다음 단계로 삶의 골격을 유지하는. 그런데 바로 그 vitakka 아니면서 그 의미를 지시하는 말, parivitakka, 요걸 찾은 거죠.
아, 내가 볼 때는 법우님이 찾아낸 것 중에 아주 훌륭한 하나의 성과야. 아니, 나도 사실은 이 부분을 주목하고 있었지만 이 부분을 이 주제에다가 연결하지를 못했잖아. 법우님 덕분에 이게 연결이 됐어.
그 저기는 또 위자라는 말은 같이 안 나오는 거죠. 위자.
여기는 위자라는 개념은 같이 없어. 그러니까 뭐 vitakka라는 개념을 넘어섰으니까 접근해야 할 의미가 없겠지. 자, 그런 가운데 또 더구나 parivitakka는 이 앞에 cetaso라고 해서 심이란 말을 해준다고.
네.
심이라는 거, 닦아 안에서 생겨나는 parivitakka가 말하자면 vitakka라고 하는 것은 안에서 생겨난 parivitakka가 닦아 밖으로 나오면서 몸과 함께하는, 몸과 만나는, 그래서 마노로서 작용하게 되는 이때의 어떤 제약에 걸린다. 뭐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말하자면 vitakka는 마노의, 뭐 마나사 이래야 될까? 마노의 관점에서 이제 vitakka를 쓴다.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고.
저 과정대로 기뻐하고 드러내고 묶여 머물고 소망을 만드는 과정을 거쳐서 나오는 vitakka.
그렇죠. 그렇게 거쳐 나오면서 이제 그 몸과 함께한 이런 상태인데, parivitakka라는 것은 제2선 이후라는 높은 삼매에서는 그 부분이 넘어섰다. 그렇다고 또 뭐 완전히 넘어섰다 할 수는 없겠지. 왜냐하면 이제 요게 그 출리의 vitakka를 넘어서는 것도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소유를 넘어서는 거니까 소망, 이 소망도 까만한디 바와난디 이렇게 나오든가 루파난디 아루파난디 해서 여기서 질적으로 욕계색계 무색계 그 차별이 있거든. 그러니까 까만한디가 극복된 그런 부분이 되면 째따서 parivitakka 해서 심의 온전한 vitakka, 심의 온전한 생각이 떠올랐다. 이렇게 표현되는 거. 하여간 이제 요점적으로 무심무사 이후의 삶의 과정은 닦아로부터 닦아 밖의 표면의 삶으로 어떻게 연결이 되는 것일까? parivitakka가 있다. 요게 요점이야. 그 부분을 본 거는 우리 공부에서도 작지 않은 성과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라훌라를 위한 가르침 경에서 바로 이렇게 부처님께서 라훌라에게 해탈을 위해 익어야 하는 법들이 완전히 익었다. 나는 라훌라에게 더 나아가 번뇌들의 부서짐을 이끌어야겠다. 라고 심의 온전한 생각이 떠올랐다. 이거 뭐 이리저리 궁리해가지고 아이고 이제 때가 됐나 가볼까? 이게 아니라 그냥 이러한 조건들을 보는 가운데 부처님에게 이런 소유나 이런 그 어떤 제약 없이 순수하게 이런 생각이 떠올랐다. 뭐 이런 의미로 보면 되겠죠. 자, 그래가지고 보면 이제 공부를 좋아하는 비구 제자들 가운데 으뜸인 라훌라 존자를 해탈을 위해 익어야 하는 법들이 완전히 익었기 때문에 더 나아가 번뇌들의 부서짐을 이끌어야겠다라는 심의 온전한 생각이 떠올라가지고 그거 보면 이제 메기야경을 소개했는데 그 경에서 보면 완전히 성숙하지 못한 심해탈을 완전한 성숙으로 이끄는 법을 설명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뭐 그래서 이제 라훌라 존자가 아라한을 성취하게 되고요. 그런가 하면 이제 또 부처님의 그런 parivitakka를 신들이 보고 부처님이 라훌라 존자를 깨달음으로 이끌고자 가신다 해서 따라온 신들이 법안이 생겼다. 이렇게 나타나죠. 네, 라훌라를 위한 가르침의 작은 경. 여기서는 우리 parivitakka 알아보았고요. 넘어갈까요?